안녕하세요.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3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물론 여긴 캐나다고 한국에서는 벌써 18시간 전에 새해가 됐겠네요. 지금은 6시입니다. 오늘 리뷰할 허브는 325번째 황새 부리입니다. 황새 부리는 영어로도 똑같이 Storksbill인데 이게 왜 황새부리가 됐는지는 사진을 보시면 금방 알 수가 있는데 이 사진 가지고는 안 되겠네요. 일단 꽃은 이렇게 생겼고요. 학명부터 보겠습니다. 학명은 Erodium cicutarium이고 약용 부위는 플랜트 전체입니다. 이건 수술의 모양인데요. 여기서도 황새부리는 안 나오네요. 통명을 보면 Alfilaria Heron's Bill, Pin Clover, Redstem Filary고 한글은 황새부리인데 이건 제가 번역한 거예요. 지중해 원산의 일년생 식물이고요. 여기 보시면 황새부리가 왜 그런지 알 수 있겠네요. 요 꽃에서 나오는 게 꼭 황새부리처럼 생겼죠. 그래서 황새부리로 불립니다. 어쨌든 지중해 원산의 일년생 식물이고 미국에서도 자생을 합니다. 주로 남부나 동부, 서부에 모래가 많은 토양 쪽에서 자생을 하고요. 건초용으로도 재배를 해요. 그래서 줄기는 가늘고 턱이 많고 붉은색을 띠죠. 여기 보시면 붉은색을 띠는 걸 알 수 있을 겁니다. 잎은 로제트 형태로 바닥에 깔리기도 하고 위는 기형으로 그렇게 큽니다. 꽃은 여기 보신 것처럼 핑크빛 제라늄처럼 생겼죠. 그리고 연중 내내 개화를 합니다. 물론 겨울에는 피질 않죠. 수렴제나 지혈제로 사용하는데 주로 자궁출혈에 사용합니다. 자궁염증이나 월경 과다 혹은 월경 불순에도 좋고요. 이게 특이한 게 저번에도 몇 가지 그런 적이 있었죠. 양을 적게 복용하면 혈압이 오르고요. 그리고 많이 복용하면 혈압이 오히려 낮아져서 혈압을 조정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래 보관하면 약효가 소멸하기 때문에 신선하게 바로 채취해서 사용하는 게 좋고요. 주로 농축해서 활용을 합니다. 자, 이 내용은 제가 다음 카페 488번에 정리했으니까 한번 혈압 관련해서 필요하신 분은 이거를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오늘도 즐거운 순간 박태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